오늘은 이걸 틀어놓고 이 필름카메라, 방금 언박싱에 보여드렸던 이 카메라를 감아볼 겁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지금 36장 다 찍었고, 자, 이제 얘를 감아봅시다. 자, 배운 대로 <laughs> 또 어리버리하게 할 것 같긴 한데, 일단 여기 밑에 그걸 해야 되니까 이 케이스를 빼봅시다.
짜잔.
짠, 이게 케이스. 이거는 제가 살 때부터 같이 받았고 조금 낡긴 했는데 어쨌든 같이 껴져 있던 거라 끼고 있고, 이렇게 또 처음 들어보네. 너무 예쁘군요. 보이나? 예쁩니다. 와, 진짜 기스가 거의 없어. 대박인데? 일단 이걸 누르고 눌렀어야 돼. 맞겠지? 이렇게 하는 거? 자, 이거를 감아줍니다. 자, 열심히 빠르게. <laughs> 아닌 거 아니야? 아, 됐다. 다 됐다. 응? 자, 얘는 이걸 다 되면 이걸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뿅 하고 열리고, 오! 다 감았습니다. 이렇게. 손에 땀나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써놨었고, 일렉트로 여기 안에 이 필름들은 빛에 약하기 때문에 빼면 바로 이 필름통에다가 넣어줍니다. 사실 첫롤이라 이렇게 빨리 찍진 않는데 그냥 막 찍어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아마 내일 모레쯤 현상을 하러 갈 수 있을 것 같고, 가는 길에 필름을 다시 사야 됩니다. 왜냐면 필름이 없기 때문이지. 자, 닫아두겠습니다.
이렇게 하면은 다시 이렇게. 아까는 여기에 있었는데 다 찍으면 얘가 여기에서 고정되어 있고 얘가 지금 다 감아서 뺐더니 이게 돌아왔군요. 조회수 1위를 <laughs> 달리고 있는 얘도 다 찍었기 때문에 얘도 감아서 빼줘야겠습니다. 얘는 어두워서 안 보이나? 여기에 보면은 장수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이거 24장짜리 넣어가지고 27장 찍혀있고 얘도 여기 밑에 있는 요거를 꼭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여기 있는 얘로 감으면 됩니다. 눌러주고 나름 세 번째 하는 거라고 잘하고 있는데 너무 힘들게 간 느낌인걸. 근데 아이고, 솔직히 소리로만 봤을 때는 얘가 더 필카 같은. 방금 딱 소리가 났기 때문에 열어보면 요렇게. 항상 근데 얘는 항상 이렇게 하나가 남아있어서 이렇게. 얘는 항상 이렇게 또 접혀있더라. 진짜 어이없어. 자, 얘는 이렇게 해서 얘도 이렇게 빼줍니다. 자, 얘도 여기다가 바로 보관을 해줍니다. 사실 이거를 엄청 기대하고 있는 이유가 이 후지는 이게 녹색이라서 녹색을 되게 강조를 해준다고 하셔서 제가 약간 나무? 푸릇푸릇한 것들을 주로 찍었고 이 코닥으로는 사람이나 이런 걸 많이 찍어서 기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이렇게 넣었고 얘도 이렇게 보관을 해서 이대로 현상소에 드리면 됩니다. 여기에 넣을 필름도 없기 때문에 닫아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필름카메라 롤 감는 거 끝! 이번 영상에는 요거랑 요 야시카 일렉트로 3호로 이 찍은 사진들도 같이 첨부할 테니까 꼭 봐주세요.
비 오는데 필름을 맡겼고 필름을 사러 갑니다. <laughs> 진짜 그냥.